똥 열쇠 얻었으니까 야 박쥐 비켜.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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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박쥐겠네. 시동 가지야. 시동. 탈출할 열쇠를 얼른 찾자. 지하실에 뭐가 있길래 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 제작대에서 옥상으로 탈출할지 지하실로 갈지 선택하세요. 옥상. 지, 일단 옥상하고 지하가 있는데 어딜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옥상, 지하, 사다리. 설명 골라야 되는 것 같은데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아, 또 꺼진다. 됐다. 야간 투시 물약을 먹어서 다행이지. 야간 투시 물약 다 먹었으면 어, 골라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옥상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옆으로 뛰어내리자. 불길한데 이거. 흠. 잠시만. 최후의 결정이거든? 지금 옆으로 뛰어내리는 거 하고, 어, 난 지하실 열쇠도 한번 사용하자. 이거 뭐 골라야 할지 모르겠네. 난 지하실, 지하실도 한번 써보자.
让雨淋一下也好，可以让我清醒一点，下一天从不上当。
其实这也不关你的事，
음,
你只不过是输给了电子围棋。
어, 다른 엔딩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주인공의 장기? 주인공이 해고된 곳? 그럼 다른 엔딩을 한번 보도록 하죠. 그 옥상, 옥상을 가서 이런 이따구로 엔딩이 만들면 뭐 어쩌란 거야?
有赌就不一定会输，我明天就上来，你再多傻一点。
음, 그래도 뭐 맵은 잘 만들었네.
还要上去，让他们再多请。
옆으로 뛰어내리, 아!
现在全世界都认为他是赌侠，
내가구나.
不是我。
드디어 언젠간 집이 나오겠지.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어, 우리 집이다.
不是一样窝在
우리 집에서 집에 돌아오다.
你真找到师门不叫赌侠，就不会赌钱了。
후기. 어, 끝났네요.
你有特异功能，你本来可以帮我的，但是现在全都没了。他们是厉害，但是我平常可以想办法，我就不信人脑会输给电子。
끝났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그럼 안녕 뿅.